자, 오늘 생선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건조 상태의 생선은 아무거나 다 가능해요. 네, 저는 오늘 삼치를 갖고 하겠습니다. 이거 그 통영에 계신 캡틴 오라버니께서 직접 잡으신 거를 이렇게 예쁘게 말려서 보내주셨습니다. 이걸 갖고 생선찜을 하고 조림도 해볼 건데요. 오늘은 일단 생선찜을 하겠습니다. 생선찜 하면요, 옛날에 찜기에 쪄서 양념장을 흩어서 그거를 짝짝 찢어 먹으면요 진짜 맛있거든요. 맥주 안주에도 좋아요. 이렇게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찜기에 생선을 먼저 준비할게요. 생선을 찔 때요, 이 찜기에 위에 나무젓가락을 이렇게 깔아주세요. 그러면요, 이 쪄지면서 생선이 이 밑에 찜기에 안 들러붙어요. 우리 찌고 나면 막 조기 같은 거 찌고 나면 밑에 막 찜기에 막 들러붙어 갖고 껍데기는 껍데기대로 살은 살대로 그렇게 되죠. 나무젓가락 깔아주시면 안 들러붙습니다. 얘를 반대쪽으로 두 개를 놓고요. 또 얘네 나무젓가락 또 깔아줄게요. 그러면 이렇게 깔아주면 이제 반대로 깔아줘야 되겠죠. 하고 얘네들을 깍개로 저는 4개를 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찌는데요. 물을 먼저 끓여주세요. 먼저 끓여주고 물이 끓고 나면 얘네들을 올려서 20분간 찌겠습니다. 20분입니다. 자, 물을 찌실 때 물의 양은요, 엄마들하고 고수분들은 잘 아시겠죠? 물을 뭐 반 이상 받고 그러지 마세요. 가스 많이 떼야 됩니다. 밑에서 냄비에 바닥에 조금만 얘네들이 20분 찔 거니까 그 끓을 물만 받으시면 돼요. 자, 생선이 20분간 다 쪄졌어요. 뚜껑을 닫아 놓고 5분만 그대로 뜸을 들이겠습니다. 일단 불에다가 냄비를 준비하세요. 종이컵에 한 8부 정도면 물이 100리터예요. 물 100리터에 간장 밥숟가락으로 10개 넣겠습니다. 둘, 넷, 여섯, 여덟, 10개 넣겠습니다. 그리고 얘네들을 한번 끓여줄 거예요. 바글바글. 자, 간장이 막 끓어오르기 시작했죠. 끓어오르기 시작하면 불을 끕니다. 끄고 아까 생강술 담아 놓은 거 있죠. 생강술 담아 놓은 거 밥숟가락 두 숟가락 넣습니다. 자, 여기다가 마늘 한 숟가락 넣습니다. 조금 가득 넣었어요. 자, 물엿 밥숟가락 4숟가락입니다. 넣습니다. 그리고 얘네들을 섞어줍니다. 자, 마지막에 참기름 2숟가락 넣을게요.
자, 양념장 다 됐습니다. 그냥 요거를 이렇게 뿌려만 드시면 되고요. 쪽파나 대파 쫑쫑 썰어 주셔갖고 위에 토핑 하시면 돼요. 쪽파 없으면 대파로. 양념 다 됐습니다. 이제 고기에 토핑해 보겠습니다. 자, 고기가 아직까지 따끈따끈합니다. 이때 이 양념장을 위에다가 솔솔솔솔 뿌려줍니다. 자, 쪽파나 대파를 조금만 흩어줄게요. 자, 위에다가 간장물을 한 번 더 뿌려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생선찜이 완성이 됐어요. 비율만 보시면 되겠어요. 고기가 많으면 조금 더 많이 하시고, 고기가 작으면 더 양을 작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맛있는 생선찜이 완성되었습니다. 씹으면 씹을수록 쫀득하고 맛있는 생선찜 만들어 보세요. 오늘도 행복하셨나요? 내일도 행복하시고 모레도 행복하시고 매일매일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